한국 발레의 미래인 초등학교 고학년 여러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한국 발레가 발레 강국으로서 세계적으로 완전히 자리 잡기까지는 여러분들의 더 많은 활약이 좌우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상체의 움직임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조금 더 보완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의 하체, 다리를 turnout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무릎을 스트레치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발끝과 발등을 더 포인트를 많이 해서 더 강화를 시킨다면 정말 훌륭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의 미래가 굉장히 궁금하고요. 앞으로 지속적으로 따라다니면서 보겠습니다. 화이팅!